자, 모의고사 잘 보셨나요? 자, 잘 본 친구들은 잘 본 친구대로, 또 못 본 친구들은 못 본 친구대로 너무 실망과 또 너무 자만할 필요 없으시고요. 어, 방향성을 정하셔서 그 수능날 대박을 내면 되는 거야. 그치? 오케이. 자, 첫 문제 가기 전에, 어, 첫 문제 가기 전에 단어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삼십오 번 문제 어, 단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자, estimate야. 그치? estimate는 뒤에 that절을 이용해서요. 어떠한 that절의 뒤에 있는 것을 추정하다, 어림잡다로 많이 쓰이고요. 명사로는 추정치라는 것도 있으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estimated는 너희가 보다시피 피피형, 그래서 추정된 어, 어, 형용사형으로 쓰였고요. estimation, 추정이란 명사형으로 쓰였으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over를 붙여서 과대평가하는 거고 under를 붙여서 과소평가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recess, 휴식이라는 단어 알 거야. 그 다음 여기 본문에서는 recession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경기 침체, 경기 불황으로 나와 있지. 어, 본문에서는 consistency가 in이 붙여서 뭐야, 모순이란 뜻인데 원래는 consistency는 일관성이란 뜻이지. 그치? consistent는 with와 붙여서 뭐뭐와 일치하는, 딱 맞는 거지. 그치? 맞아 떨어지는 건데 두 번째 뜻은 in을 많이 붙여서 뭐야, 일관된, 지속적인 이런 뜻으로 알고 있으세요. 그 다음에 exceed, 무엇 무엇을 넘고 초과하는 거고 형용사형으로 excessive, 과도한, 지나친, excess는 초과, 초과된 이렇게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 defect는 결점, 흠, defect, 어, defective는 결함이 있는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experience는 어떤 것을 겪는 거지, 그치? 겪는 건데 어, 동의어로 undergo, 그 다음에 suffer, go through 같이, 때로는 get through도 쓰이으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어, precedent는 어, 선례, 여기서는 had no precedent, 그래서 선례가 없는 뭐 이렇게 쓰였으니까 같이 챙기시고요. dict는 말하는 건데 pre는 before의 뜻이니까 미리 말하는 거니까 예언하다. 그치? 어, 예언한 내용 that절 뒤에가 있겠고요. predictable 그럼 예측 가능한, 그 다음에 prediction 그러면 예측이란 뜻으로 어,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빈칸이 맨 아래에 있습니다. 빈칸이 맨 아래에 있을 때는 뭐야? 혹시 병렬 구조가 아닌가 하고 빈칸부터 읽고 첫 문장과 같이 대응을 해서 문제를 푸시거나, 근데 첫 문장에 어떤 주제의 단어, signal word가 없으면 그때는 혹시 귀납적이 아닐까? 아, 라고 생각해서 빈칸 먼저 읽으시고요. 첫 문장에 signal word 어, 주제문이 될 수 있는 어떤 단어가 없어. 그럴 때는 뭐야? 중후반부터 읽어서 그 예를 통해서 유추된 결론으로 푼다. 그치? 그리고 일단 빈칸이 있을 때는 이 빈칸이 주절인지 부절인지를 선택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치? 그래야 뭐야? 너가 문제를 에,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날카롭고 정확하게 풀 수 있으니까 빈칸이 이게 주절인지 부절인지를 먼저 어, 판단을 하시고요. 어떤 것과 매칭을 하실지 아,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은 빈칸부터 읽습니다. It had been built to endure the worst past historical earthquake. 그것은 그것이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과거의 역사상 최악의 지진을 견디도록 건설되었는데 with the builders not imagining much worse. 그것을 지은 사람 어, 사람들은 훨씬 더 최악인 경우를 상상하지 않아. 그치? 상상하지 않고 그리고 and not thinking that the worst past event had to 어, be a surprise 이렇게 돼 있죠. 어, 과거의 최악의 사건은 그것에 뭐야? 이것이 없었기 때문에 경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 이렇게 돼 있죠. 다시 어, 과거 역사상 최악의 지진을 견디도록 뭐야? 건설되어 있는데 그것을 만든 사람들은 뭐야? 더 최악인 거 경우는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어, 상상하지 않고 그 다음에 최악의 사건들은 또 아까 말했듯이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어, 야, 이거 그냥 이것만 봐도 알, 알지 않겠니? 어쨌든 그래서 뭐야? 어, 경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예상하기로는 지금 답은 일 번이지만 이게 예상대로 가는 게 아니라 뭐야? 지문에서 답을 유추해야 되는 거니까 지문과 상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as it 주절이니 부절이니 결론이야 아니면 붙인 설명이냐고. 지금 이건 뭐야? 부절이죠. 그치? 어. 부속적인 거야. 그치? 아, 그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줄로 가셔서 혹시 병렬 구조가 아닌지 의심하면서 가겠습니다. Risk management professionals look in the past for information on the so-called worst case scenario and use it to estimate future risk. Uh, this method is called stress testing 이렇게 돼 있죠. 어, 위기 관리 전문가들이 과거에 소위 최악인 경우에 시나리오에 어, 관한 정보를 찾아서 그것을 앞으로 닥칠 위기를 뭐야 가늠하려고 이용하는데 이 방법을 stress testing이라고 부른대요. 그치? 그런데 지금 첫째 줄에서 주제문이 될 수 있는 단어들이 안 나왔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것은 병렬이 아니라 혹시 귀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중후반, 중후반에서 딱 읽- 읽으려고 했는데 <laughs> 불행인지 다행인지 지금 이야기의 반전이 보이는 뭐야 signal word 그러니까 but이 보이죠. 그런데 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위에 있어. 보통 중후반에 있는데 읽으셔야죠. 그런데 but으로 나왔어. But으로 나왔는데 지금 바로 뒤에 있는 것들이 대명사로 주어졌기 때문에 대명사로 주어졌을 때는 직접 문장을 읽으셔야 됩니다. 어, 결국 뭐 이 문제는 다 읽게 되지요. 어, 이게 어쩔 수 없어. 어, 그런 구조들을 네가 무시하고 갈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but they를 읽으면 좋겠지만 위에 있는 문장 같이 they로 주어지고 있으니까 어, 위에 있는 문장도 같이 읽으시면 they take the worst historical recession, the worst war or the worst point in unemployment as an exact estimate for the worst future outcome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은 역사상 최악의 경기 불황, 그 다음에 최악의 전쟁 또는 최악의 실업률을 앞으로 닥칠 최악의 결과에 대해서 정확한 추정이라고 여긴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나 그러나 여긴다. 그러나 반전이 있을 것 같지. 그치? They never know, uh, notice the following inconsistency. This so-called worst case event, when it happened, exceeds the worst case at the time. 뭐야? 그러나 그들은 다음과 같은 모순을 알아채지 못하는데 소위, 어, so-called, 어, 소위 이 최악의 사건은 그것이 일어났을 때 그 당시 최악의 사건을 능가했다는 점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치? 어. 그리고 어. 너가 여기서 이제 중간에 판단을 하면 안 되고요. 그 밑에 있는 부분도 같이 다 읽으셔야겠죠. They have 어, 읽지 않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쭉 읽으셔서 observe. 그치? 나는 어, 나는 이러한 정신적 결함을 뭐야, 봐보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은 자기가 봤던 가장 높은 산과 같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쓴 고대 로마의 시인 철학자의 이름을 따서 뭐야, 루클레티스라는 문제로 불러왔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아직 얘기가 다 안 끝났으니까 다 읽으셔야죠. 그치? The same can be seen. 그런 것들은 똑같이 뭐야, 뭐라고 보여지는데 어? 어, in the 후쿠시마, 그치? Nuclear re, uh, reactor which experienced a huge failure in 이천십일 년도에 when the tsunami struck. 뭐야, 똑같은 문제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서 어, 원자로도 발견되는데 그것은 쓰나미가 닥쳤던 이천십일 년도에 엄청난 기능 정지 상태를 겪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치? 자, 그러면 여기까지 딱 읽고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예상하지 못했구나 라고 문제를 푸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수능 문제, 수능 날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너의 집중도가 있잖아. 백을 준비하더라도 오십 퍼센트밖에 발휘를 못해. 그렇기 때문에 너는 더 정확한 너의 칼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까 주절과 부절을 나누는 거야. 지금 여기에 뭐야? 우리가 부절이죠. 그치? 그러면 이 문장에서 지금 어떤 문장과 대응을 시켜야겠니? But 그 문장, 그치? But 그런데 여기서 부절은 뭐야? 언제나 얘기했듯이 지금 어, 뭘로 주고 있어요? 콜론을 주고 있던 앞에 있는 내용이 앞에 있는 내용이 주절이 되고 부절이 되겠지. 그러면 어디 this so called부터 시작해서 at the time까지 같이 뭐야? as it과 cross matching을 시켜봐. 그치? 시켜보면 결국 뭐야? 소위 이 최악의 사건은 그것이 일어났을 때 그 당시 최악의 사건을 능가했다는 점이다. 다시 최악의 사건이 뭐야? 그것이 일어났을 때 어, 그 당시 최악의 사건을 능가했다. 결국 뭐야? 어, 그런 선례가 없었다라는 거지. 그치? 이 번은 이 번 지문은 뭐야? 예측과 일치한 거고, 삼 번은 더 좋은 뭐 준비로 이끌었던 거고, 사 번은 뭐야? 그거 자체가 연속해서 계속됐다는 얘기고, 오 번은 기대했던 것보다 뭐 일찍 왔다. 어, 여기서 뭐 오답이 될 수 있는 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문제 어떻게 위에 있는 문제와 아, 문장과 어떤 병렬 구조가 아닌지 의심하거나 만약에 그것이 아니라면 중후반에 어, 부터 읽, 읽기 시작하는데 but이라는 건 반전을 주는 거니까 읽으셔야 되고 뭐야? 거기부터 읽으셔야 되는데 지금 but 뒤에 따라오는 것들이 뭐야? 대명사로 주어지고 있으니까 그 직전 문장을 읽으셔야 돼요. 해석하기도 여기서는 시간을 줄일 수 없게 뭐야? 구조가 전체를 다 읽어야만 답이 나올 수 있는 구조인데 수능날 가서 너가 굉장히 많이 떨리단 말이야. 그러면 뭐야? 너만의 어떤 칼이 되는 그런 어, 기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야? 주부로 나눠지고 이 문장에서는 but 있는 문장이 어떤 주제문이죠. 그치? 그러고 앞에 있는 것들이 주절, 뒤에 있는 것들이 부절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어, 어법을 좀 놓치고 가셨는데요. 좀 어, 어법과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들 조금 더 보시면 look for, 첫 문장에 look for 그럼 뭐야? 음, 무엇 무엇을 찾다라고 해서 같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and use it, it이 가리키는 건 information을 얘기하는 거죠. 그치? 그리고 뒤에 있는 것은 to estimate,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 take A, 저 뒤 보면 as 보이니? take A as B, A를 B라고 간주하다. 그치? 이러 이러 이러한 것들을 뭐야? 정확한 추정이라고 간주하다. 같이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but 있는 문장에 우리 콜론을 줄 때는 어, for example의 뜻이죠. 예를 들면. 근데 이제 세미콜론을 줄 때는 어, for example의 뜻도 있지만 또 뭐야, however의 뜻이 있으니까 같이 어, 꼭 읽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문장이 이제 많이 복잡한데요. 많이 복잡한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아, 이 문장 때문에 어떻게 막 고민하던 친구들이 있었을 거야. 시간도 되게 많이 잡아먹고. 어. 그런데 이게 수능이 아니니까 얼마나 다행이니. 자, 봅시다. 일단 call 보이니? I have called. 그치? call은 오형식 동사지. 그치? call A, B. This mental defect가 A. 그치? 부터 시작해서 뭐야? 어, Lucretius가 B죠. 어, Lucretius problem. Call A, B는 뭐야? A를 B라고 부르다. 그치? A를 B라고. 그래서 나는 이러한 정신적 결함을 뭐야? Lucretius 문제라고 불렀는데 그게 after, 어, call after, 어, 이름을 따서 짓는 거죠. 뭘? Latin poet 뭐야? Philosopher. 그치? 그것이 뭐야? 고대 로마의 시인 철학자의 이름을 따서 지은 이름이야. 그런데 그 철학자가 뭐? 주격관계대명사 who로 주고 있죠. Who 그거 어, 그 사람이 뭘 쓴 거야? 뭘 쓴 거야? Wrote 동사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절이 나오는 거야. 자, 다시 그런 사람이 who 그 사람이 wrote 썼는데 목적어 절로 주고 있는데요. 중요하게 that절로 주고 있어. The fool believes. 그래서 목적어 절로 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다시 그 바보는 바보는 the fool 주어 그 다음에 믿는데 또 한 번 목적어 절로 주고 있어요. 바보가 믿어. 그치? 뭘? The tallest mountain. 그치? That절로 주고 있어. 이 문장. 그래서 뭐 바보가 믿는데 가장 큰 mountain이 in the world 가로 안에 넣으시고요. 다시 어, 동사 가지고 있어. 어, 가장 큰 mountain이 뭐와 같을 거래? 어, 가장 크다고 믿는데 다시 얘는 얘야 라고 믿어. 그치? 여기서는 주어, 동사, 보어의 이형식 문형을 주고 있죠. 그치? 믿는데 tallest one 하고 뭐야, 뒤에 he has observed 이렇게 나와있죠. He has observed. 그런데 그것이 뭐야? 관찰한 건데 뭘 관찰했는지 안 나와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 뭐 어, that으로 주어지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아, one을 갖다 설명하는 거야. 다시 나는 이러한 정신적 결함을 call A B, 어, Lucretius problem이라고 부르는데 그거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call after는 어떤 거야? 어, 이름을 따서 짓는 거죠. 어, 라, 고대 로마 시인 철학자 이름을 따서 졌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뒤에 어떤 that이 붙거나 관계사가 붙었을 때는 앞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거야. 형용사, 알았지? 앞에 있는 그 명사 딱 붙여. 알았지? 그래서 그 사람이 썼어. 뭘 썼냐면 that절로 주고 있습니다. 뭐 바보는 믿는데, 바보가 믿는데 그 안에 또 절이 있는 거야. 가장 큰 mountain이 어떻게 주어 동사, 그치? 어, 뭐야? 뭐가 될 거야? equal이 될 거야. 뭘? 가장 큰 mountain이 될 거야. 어, 그치? 뒤에 있는 문장. 그런데 그 mountain이 뭐냐면 또 수식을 하는 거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치? 보이니 이제? 그가 관찰했던. 그치? 그래서 요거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음, 다른 것들은 뭐 특별히 챙길 거 없고 맨 밑에 있는 문장 보면 with하고 뭐야? 의미상의 주어 the builders. 그치? 어, 잘 찾아왔니? 그리고 imagining ing가 붙었지. 왜냐면 전명구잖아. 그치? 그래서 전치사 뒤에 ing. 그런데 어떠한 뭐야? 준동사 ing나 to동사의 부정은 앞에다 not을 쓴다라는 것도 같이 눈여겨서 보시면 되겠죠. 그치? 아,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어, 어렵지 않았는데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렸던 이유는 제 생각에는요. 음, 구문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그 구문들 어, 지금 보시고 잘 정리하시고 그러면 분명히 앞으로 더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